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천일곱 번째 요한복음 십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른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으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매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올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십 장 시 선한 목자 예수 함께 읽겠습니다. 문 대신 담을 넘으면 도둑, 나는 문으로 들어가는 목자, 양들은 목자의 목소리를 따르고 선한 목자는 양들을 돌보네.
양이 드나드는 문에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좋은 풀을 얻네. 삯꾼은 위험하면 양을 버리지만 나는 양을 위해 목숨 바치네. 예루살렘에서 수전절을 맞아 솔로몬 행각을 거니시던 예수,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지 못하니 그들은 예수의 양들이 아니네. 내가 행한 많은 기적을 보고 나를 믿고 아버지를 믿어라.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시고 나도 항상 아버지 안에 있네. 요한복음 십 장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을 키우는 그 양 우리간에는 양들이 안전하게 그곳에 있길 원하는 목자는 울타리를 만들고 문을 만듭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문이 되셔서 예수님께로 들어가야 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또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말씀하면서 사 절에 보면 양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를 따라갑니다. 이와 같이 이 양이 목자의 음성을 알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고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양의 문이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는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이렇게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런데 사람들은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이렇게 권능과 능력과 기적을 보고 메시아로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삼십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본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그 예수님을 빼앗을 자가 없다라는 것. 이 말씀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생을 얻으면 영원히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에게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참으로 진리의 말씀이죠. 한번 구원받은 그 구원과 그 영생은 취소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이 약속의 말씀을 꽉 붙잡고 우리가 구원받은 그 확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삶이야말로 생명의 삶이라는 것, 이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된다는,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 내주하셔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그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는 이 생명을 얻은 것, 이 확신을 가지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선한 양이 되어서 평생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꼴을 먹고 이 땅에서도 주님과 함께 구원의 삶, 또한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늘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요한복음 십 장 함께 부릅니다. 문 두고 담 넘는 자 그는 도적이라. 양들은 목자 소리 알고 따라간다. 양들은 낯선 사람 안 따라간단다. 그 사람 목소리를 못 알아듣는다. 난 양들 드나드는 생명의 내 양이 생명 얻게 하려고 왔노라. 우리에 들지 않은 양들을 구하려 난 나의 목숨까지 버리려 하노라. 솔로몬 행각에서 유대인 묻노라. 보시리 당신인지 분명히 아시오. 분명히 했는데도 믿지를 않는 자 내 양이 아니기에 안 믿는 것이다. 유대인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데 난 항상 아버지의 일만 해왔노라. 믿지 않더라도 한 일을 믿어라. 그러면 깨달아서 알게 될 것이다. 오늘도 주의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 되시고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양같이 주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구원의 길, 생명의 길로 주님의 그 가신 길을 따라가는 선한 목자의 그 인도를 받는 양과 같은 성도라는 것, 이것을 오늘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주께서 주시는 영생으로 한번 구원받은 자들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 약속의 말씀대로 구원의 확신을 갖고 믿음을 지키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얻게 하시고 선한 목자 되심을 오늘 말씀 속에 오늘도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도 선한 목자의 그 음성을 듣고 따르는 성도들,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간 것 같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의 문 되십니다. 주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을 받는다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주를 믿는 자들 생명이 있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의 아버지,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말씀하시고 하나님 되심을 말씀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고 구원받은 자 구원을 받게 하시며 내 아버지 만물보다 크시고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하나님의 자녀를 빼앗을 수 없다. 한 번 구원받은 건 영생 취소될 수 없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시고 주님을 믿는 믿음의 늘 하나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진실하게 살게 하시고 주님 주시옵소서.